안녕하세요. 100세 시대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되는 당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근은 우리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채소지만 그 효능은 정말 놀랍습니다. 지금부터 당근의 건강 효능, 특정 질병 예방 및 치료 사례, 그리고 맛있는 당근 요리법까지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근의 건강 효능. 1. 눈 건강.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시력을 보호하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2. 심장 건강. 당근에 포함된 항산화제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3. 면역력 강화. 비타민C와 항산화제가 풍부한 당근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으로부터 몸을 보호합니다. 4. 피부 건강. 당근의 비타민 A와 항산화제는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5. 소화 건강. 당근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정 질병 예방 및 치료 사례. 1. 암 예방. 당근에 포함된 베타카로틴과 항산화제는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폐암, 대장암, 전립선암 등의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2. 당뇨병 관리. 당근은 혈당 지수가 낮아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당근의 식이섬유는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기여합니다. 3. 심혈관 질환 예방. 당근의 항산화제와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근을 이용한 요리법. 1. 당근 샐러드. 신선한 당근을 얇게 채 썰어 올리브 오일, 레몬 주스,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추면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2. 당근 스무디. 당근, 바나나, 오렌지 주스, 꿀을 블렌더에 넣고 갈아주면 상큼하고 건강한 스무디가 됩니다.
3. 당근 수프. 당근, 양파, 감자를 함께 끓여 부드럽게 갈아주면 따뜻하고 영양가 높은 수프가 완성됩니다. 4. 당근 케이크. 당근을 갈아 넣은 케이크는 달콤하면서도 건강한 디저트로 인기가 많습니다. 5. 당근 볶음. 당근을 얇게 썰어 올리브 오일에 볶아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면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반찬이 됩니다. 오늘은 당근의 놀라운 건강 효능과 다양한 요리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당근을 자주 섭취하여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100세시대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100세시대 구독, 좋아요.